우리가 항상 전도하지만은 일 년 중에 가장 짧은 기간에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그 역사가 나타나는 때가 우리 하계수양회 기간입니다. 예? 하계수양회. 예, 그래서 우리가 하계수양회가 닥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아주 설레입니다. 예? 왜? 이번에는 하나님이 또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루실까? 얼마나 많은 영혼이 천국에 들어갈 하나님의 백성이 될까? 그 마음이 설레입니다. 그때 전국에 구원받은 형제들이 남들은 피서가는 계절에 우리는 모처럼 휴가를 내가지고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어, 수고를 투자해가지고 그 한 장소에 모여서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함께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고생을 하면서 형제자매들 막 얼굴에는 에, 땀이 에, 줄줄줄줄 뭐 소나기처럼 흐르는데 입은 거랑 버릇이 있습니다. 이만큼 전부 벙글벙글 싱글벙글 할 수 없이 찡그리 가지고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시켜서 하는 겁니까? 즐겁게 자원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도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나도 교회 지체로서 주님이 맡기신 일을 한다고 하는 그 기쁨과 감사가 있다는 말이에요. 뭐는 목사가 설교를 잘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많이 일어나겠습니까? 아닙니다. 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을 쫓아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오로지 한 마음이 돼서 설교하는 사람이나 저 뜨거운 솥 앞에서 밥하는 사람이나 화장실에서 청소하는 사람이나 구석구석에서 꾸준히 일하는 사람이나 하나님 보실 때 똑같이 하나입니다. 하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나이라 말씀하신 주님, 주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중심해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그 가운데 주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우리는 이제 이 큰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수양회 때 큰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거 아세요? 전쟁입니다. 전쟁. 예? 예, 보이지 않는 마귀의 권세와 전쟁하는 겁니다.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힌 많은 영혼들을 멸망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귀의 세력과 싸우는 겁니다.
전쟁통이에요. 예? 혼자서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혼자서는 못 이깁니다. 그리고 함께, 나는 할 수 없다. 우리는 할 수 있다. 함께. 이번 전쟁에서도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위해서 싸워주실 겁니다. 이번 전쟁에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될 겁니다. 이 큰 전쟁에 우리가 같이 참여해야 됩니다. 너 그때 거기 어디 있었느냐? 딴 데 있으면 안 됩니다. 나도 거기 있었다. 나도 거기서 땀을 흘렸다. 수고했다. 복음 전하는 일에 참여했다.